안녕하세요. 한국금시장거래소입니다. 2021년 7월 16일 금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 기준 환율은 1143.71원, 3.75g당 금 가격은 25만 2,330원, 은 가격은 3,637원, 백금 가격은 15만 7,579원, 팔라듐 가격은 37만 7,527원입니다. 15일 금 가격은 달러화 강세에 대한 매도세와 파월의 인플레이션 일시적 현상 발언에 대한 매수세가 상충하며 등락을 거듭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금일 달러화는 코로나19 델타 변이 확산세가 거세지고 있는 데다 글로벌 경제 성장에 대한 우려가 불거지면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발표된 중국의 2분기 경제 성장률이 크게 둔화하면서 경제 회복에 대한 우려를 자극했으며 중국의 2분기 GDP 증가율은 7.9%를 기록했습니다. 인시그니아 컨설턴트의 리서치 헤드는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며 고용시장이 팬데믹에서 회복되려면 아직 멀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테이퍼링이나 자산 매입 축소를 위해서는 인플레이션이 훨씬 더 가파르게 상승하거나 일자리 증가율이 지속적으로 높아져야 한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 한국금시장거래소TV를 구독하시면 매일 골드 시황 뉴스를 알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